시장이 조금 약세를 보였는데 또 조정 핑계가 뭐가 올까 봤더니 또 침체 유령, 여기 보면 recession ghost, 조정 핑계로 또 침체 이슈를 들먹일지 아니면 또 아랑곳 안 하고 우상향을 이어갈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연속 상승세 아쉽게도 멈췄습니다. 좀 과열이긴 했죠. 이거 뭐 예측할 수는 없는데 과열이다 과열이다 했는데 계속 올라가더니 뭐 에스앤피 오백 오 주 연속, 나스닥 팔 주, 다우 삼 주 연속 이렇게 막 끝없이 올라가다가 이번에 이제 연속 상승세는 종료가 됐습니다. 아쉽게도 조금 쉬었다 갈 모양인 것 같고요. 그 와중에도 애플이 주간으로 또 신고가 뚫고 올라가는 거 보면서 참 대단하다. 진짜 애플은 조용히 올라간다 싶었는데 뭐 큰 이슈도 없었는데 조용히 올라갔고요. 나머지 이렇게 좀 종목별로 보시면 혼조세였습니다. 호재 악재가 섞여 있는 모습이었는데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소개해 드려볼게요. 그래서 지금 분위기도 좀 파악해 보면은 건전한 조정이다. 많이 올랐으니까 좀 쉬었다 가도 되지 않냐. 어떻게 일직선으로 오르냐. 숨고르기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아니다. 제가 오늘 조금 더 비중 있게 다뤄드릴 침체, 결국 고금리 문제 터질 게 터진다. 이거 좀 하락 세게 올 수도 있다. 조심해라 라고 하는 논쟁이 지금 계속 또 붙고 있습니다. 양쪽 다 그럴싸해요. 언제나 참 예측하기는 어려운데 돌아와서 지난주 이슈 좀 정리해보면은 일단 영국하고 전세계 주요 중앙은행들이 갑자기 또 긴축 이 라운드 돌입한다, 이게 이슈가 또 있었죠. 그래서 조정이 좀 왔는데 영란은행, 영국은행이 깜짝 빅 스텝을 실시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영국은행이 금리를 빅 스텝할 확률이 오십 퍼센트 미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이 예상 못한 깜짝 빅 스텝을 해버린 겁니다. 여기 그래프 보시면 야, 이 진짜 끝날 듯 끝날 듯 안 끝나네요. 그래서 영국이 사 점 오에서 오 퍼센트로 금리를 확 올려버렸는데 무려 열세 차례 연속 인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장이 또 약간 지금 미국이 물가 잡히고 하니까 괜찮다 괜찮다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또 약간 뒤통수 맞은 느낌을 이번에 좀 받았습니다. 지 세븐 중에서 물가가 내려가는 게 아니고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물가 상승률이 둔화가 아니고 다시 이 차 상승이 돼버리니까 시장이 약간 쫄았던 모습입니다. 자세히 보셔도 서비스 물가 여기 보시면은 뭐 내려가는 모습이 전혀 안 보이죠. 근원 물가 다시 올라갑니다. 야, 영국 진짜 물가 상승률 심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 식품 물가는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오르고요. 정말 물가가 무섭긴 한데, 그러니까 영국은행 총재가 작심 경고 성명서까지 냅니다. 많은 국민들이 대출 이자 이런 걸로 힘든 거 알지만 지금 물가 못 잡으면 더 상황이 악화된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렇게 말뿐인 경고라고 생각했는데 진짜로 금리 올려버렸죠. 완전히. 여태까지는 뭐 에이 말로만 겁주는 거지 했는데 시장이 방심하고 있다가 화들짝 놀란 이번 한 주였습니다. 그래서 기사 제목도 영국은행이 모기지 대출자들, 그러니까 대출 받으신 분들한테 사과했다. <laughs> 사과할 정도로 많이 올렸다라고 하고 있고 추가 인상까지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아니 영국이랑 지금 미국 증시랑 무슨 상관이냐 하실 수 있는데요. 불과 몇 달 전이죠. 작년 말에 혹시 기억나시나요? 영국발 금융위기 온다 그래서 미 증시까지도 난리가 났던 적이 있습니다. 흔들렸었거든요.
그때 원인도 고금리였습니다. 고물가로 인한 고금리 때문에 요때였거든요. 그때 영국 연기금, 우리나라로 치면 국민연금 같은 큰 기관들이 고금리 때문에 막 채권 가격이 폭락하면서 파산 위기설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래서 막 영국은행 총재가 그때 말했죠. 금융위기 올 뻔했다고까지 말했던 그 사건입니다. 근데 그 당시의 금리보다 지금 더 높아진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지금 만병의 근원은 고물가가 만든 고금리인데 이제 금리가 다시 높아지면 또 수면 밑으로 내려갔던 이슈들이 올라올 수 있는 거죠. 그동안 조용했던 이유는 금리가 좀 내려간다는 기대 때문이었는데 시장 금리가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른쪽도 보시면 영국 위기설 당시에 이 모기지 금리, 영국 국민들이 체감하는 대출 금리겠죠. 이자에 해당하는 금리 수준으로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내려가서 좀 안정시켰었는데 지금 그래서 영국에서도 예의주시하는 부분이 이런 부동산 모기지 대출, 안 그래도 이 년마다 재융자, 우리나라 전세처럼 이 년마다 재융자 해야 되는데 고금리의 영국도 변동금리라 취약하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슈가 될 수 있으니까 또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일시적일 수 있는데 지금 문제가 해결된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고금리가 유지되면은 문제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미국도 거기에서 분위기 이어받아서 연준 위원들도 강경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물론 파월 의장은 약간 중립적으로 말하긴 했는데 분명히 지지난주까지만 해도 칠월까지 데이터를 더 보겠다 해놓고 또 이번 주에 청문회 나와서는 아, 지금 같은 경제 전망이면은 두 번 더 인상하는 것도 뭐 나쁘지 않다, 적절하다 이렇게 또 해버리니까 시장이 또 요걸 약간 또 우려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좀 약간 데이터를 보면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그 외 연준 위원들도 용납할 수 없을 정도로 인플레가 높다, 뭐 이런 식으로 좀 강경 발언을 하면서 이런 게 좀 시장 조정을 부추긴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래도 좀 불확실성이 높아진 것 같아요. 거기다가 금요일 날 지금 중앙은행들이 고금리를 유지한다, 더 높인다라고 얘기하는데 경제 지표들이 다시 위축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이거 보면서 좀 놀랐는데요. 제목도 보시면 중앙은행의 긴축이 결국 경제를 식히기 시작했다라고 할 정도로 금요일에 나온 경제 지표들이 모두 이렇게 회복하다가 다시 꺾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미국, 유럽, 일본 등 이런 경제 선행 지표가 다시 꺾이기 시작했는데 특히 유럽이 나쁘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유럽은 이제 확실히 스태그플레이션 다시 들어간다 이런 얘기 또 나오는 건데, 유럽 국가들의 제조업 지수가 삼십칠 개월 최저, 삼 년 최저로 뚫고 내려가고 그나마 버텼던 서비스업 지표도 오 개월 최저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회복을 이어갈 줄 알았는데 회복이 아니라 약간 다시 꺾이는 분위기로 가니까 아, 이게 고금리 영향이 또 결국은 오는구나, 이렇게 또 시장이 약간 분위기가 좀 변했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그래프 보셔도 제조업은 안 그래도 우리 나쁜 거 알고 있었는데 더 나빠지고 있고, 잘 버티던 서비스업도 회복세가 아니라 회복세가 좀 둔화되는 모습이 오면서 우려가 좀 커졌습니다. 물론 제가 봐도 미국은 아직은 견조해요. 유럽만큼 물가가 높은 것도 아니고 미국은 고용이나 이런 것도 훨씬 튼튼해가지고 미국 자체의 문제는 아직은 없는데 유럽이나 이렇게 타 국가가 못 버티면서 조금 이슈가 좀 넘어올 수는 있겠다 싶긴 합니다. 단기적으로 조정 핑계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물가 올라가고 중앙은행들이 금리 막 올리기 시작하니까 영국 서프라이즈, 유로존도 더 올린다 그러고 스위스도 올리고 뭐 터키 이런 나라는 영향은 작지만 금리 올리고 노르웨이도 올리고 그러니까 지금 중앙은행들 최종 금리 전망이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뉴스 기사 같은 데 보니까 긴축 이 라운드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던데 요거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말만 그러는 건지 하반기까지 진짜 긴축을 이어갈지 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더 올리면 진짜 충격이 올 것 같긴 한데 참 그렇습니다. 이제 끝나기만을 지금 증시는 기다리고 있는데 또 올라가 버리면 좀 그런데 일단 시장은 더 이상은 못 올리겠지라고 계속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제가 확인을 매주 하고 있는데 한 번 더 올리고 끝내겠지에 아직은 희망 걸고 있지만 그래도 두 번 올린다에 대한 확률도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서 이거는 뭐 역시 연준 의장 말대로 데이터 보고 판단해야 될 것 같아요. 아직은 뭐 예측이 섣불리 하기 정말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번 정도 더 올리면 정말 다행이고 그 이상 올라가는 신호가 나오면 좀 시장이 좀 충격을 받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좀 더 이렇게 오래 고금리 유지될수록 침체 확률이 높아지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증시는 지금 그래도 잘 버티고 있긴 한데 돌아오는지 봐야겠지만 채권 시장은 역시 강하게 침체를 걱정 중입니다. 그러니까 뭐 증시는 거의 침체에 대한 걱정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한데 채권 시장이 원래 걱정을 많이 하고 보수적으로 보고 있잖아요, 시장을. 근데 침체의 강력한 이 선행 지표 중에 하나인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게 항상 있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침체가 항상 왔었거든요. 예외 없이, 예외가 단 한 번도 없었다고 할 정도로 이게 정확도가 높은 지표인데 요게 이번 주에 더 심해지면서 아, 채권 시장에서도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심각한데 이러면서 금리를 더 올려버리면 안 되는데 지금 경제는 나빠지는데 물가 잡는다고 금리 더 올리면 당연히 경제가 다 나빠지면서 침체가 올 수 있잖아요. 그 우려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독일까지도 거의 수십 년 최대폭으로 나쁜 신호가 좀 나와서 우려를 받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그동안 또 다시 내려갔던 문제들이 수면 위로 올라옵니다. 그동안 증시 올라갈 때 한 몇 주간은 이 얘기 싹 들어갔었잖아요. 상업용 부동산, 지역은행, 파산 이런 이슈가 다시 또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주목받기 시작합니다. 원래 또 조정 핑계 받을 때 또 이런 얘기들이 주목을 받겠죠. 그래서 재무부 장관이 올해 안에 지역은행들의 추가 합병이 있을 것 같다. 뭐 거의 확실시 되는 걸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파월 의장도 상업용 부동산 대출이 집중된 중소은행들 예의주시하고 있다 이런 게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금리 동결한다는 확실시하면 이런 얘기 하나도 안 들을 텐데 또 올릴 수 있다는 얘기 하니까 좀 시장이 예의주시하면서 이번 주 들어서 오피스 리츠, 상업용 부동산과 지역은행 주가가 다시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그래프 보시면 지금 얘네들 주가는 회복이 안 되고 있는 게 아직도 우려는 하고 있습니다. 뉴스만 안 나올 뿐이지 지금 지역은행은 주간으로 구 퍼센트 넘게 빠졌으니까 많이 빠졌고요. 급락. 여기 이제 지역은행 파산했을 때인데 증시 오를 때 좀 조용하다가 반등 못하고 지금 다시 빠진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상업용 부동산도 공실률이 계속 최고치를 뚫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세 개 중에 한 개는 지금 공실난다 이런 얘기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올해 하반기 내년 갈수록 더 이슈가 될 수 있겠죠. 그 우려를 좀 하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그래서 고금리가 이게 해결이 될 텐데 아, 생각보다 빨리 안 끝날 것 같아서 그 우려는 좀 있습니다. 리스크 하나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골드만삭스에서 보고서를 내서 주목받은 게 요겁니다.
이제 결국 고금리가 다시 또 얘기가 나오니까 지금 저신용 기업들, 채무불이행, 그러니까 중소기업들이나 현금이 많지 않은 우량하지 않은 기업들 부도, 빚 못 갚는 속도가 역대 세 번째라는 보고서를 낸 게 이번에 주목받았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속도가 이천구 년, 이천이십 년 다음으로 현재 속도가 아주 높습니다. 그러니까 빚을 못 갚겠다 선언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골드만삭스가 금융위기 시작되었던 이천팔 년보다도 채무불이행, 그러니까 저신용 기업들의 부도 속도가 아주 빠르고 점점 더 빨라질 거라는 견해를 유지한다. 그래서 도이치방크 같은 경우도 채무불이행 사이클 진입에 대비하고 있다라고 밝히면서 조금 우려를 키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은행들이 저신용 기업들한테 대출 연장을 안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 해주겠죠. 지금 힘들다고 해줄 수가 없겠죠. 은행들도 위험하니까 연체율 이런 거 부도율 관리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궁지에 몰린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월가도 좀 돈 빼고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채권 시장은 그러니까 이걸 걱정하고 있는 거고, 증시는 아직은 뭐 침체 위험이 없다라면서 좀 즐기고 있는 모습, 이렇게 양극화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어 지금 여기 밑에 등급이 낮은 저신용 기업들의 이제 만기, 빚을 갚아야 되는 만기가 도래한다는 자료입니다. 그래서 지금 대출을 안 해주고 연장을 안 해주기 때문에, 재융자를 안 해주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문제가 터질 수 있다라는 얘기는 하반기에 갈수록 계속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빨리 연준이 뭐 금리 인하를 해주던가 해야 되는데 그럴 확률이 점점 낮아지면서 다시 문제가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준도 이걸 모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도 있는데, 연준이 이 미국 은행들을 대상으로 스트레스 테스트라는 걸 합니다. 이 결과가 공개되는 게 돌아오는 주 수요일, 한국 기준으로는 목요일 아침 다섯 시 삼십 분에 공개됩니다. 이건 제가 다음 주 결과를 알려드릴 텐데요. 요게 연준이 미국 은행들이 건전한지, 최악의 상황을 견딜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스물세 개 정도 되는 미국의 은행들을 쫙 대상을 해가지고 이번에도 결국 지역은행 문제가 터졌잖아요. 그래서 아주 나쁜 상황을 가정하고 테스트 해보는 겁니다. 실업률이 십 퍼센트대로 급증했을 때, 또 증시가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빠졌을 때, 뭐 어떤 다른 경제 문제가 생겼을 때 과연 은행들이 버틸 수 있느냐. 만약에 못 버틴다고 결과가 나오면 더 엄격하게 잣대를 들이대면서 현금을 쌓으라고 할 거고, 그러면 더 경제가 위축되는 결과도 나올 수 있습니다. 유동성이 마르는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다음 주에 주요 이슈가 될 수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또 침체 얘기가 좀 올라오니까 골드만삭스도 살짝 방향을 틀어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본인들이 침체 확률이 매우 낮다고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골드만삭스도 침체 확률은 이십오 퍼센트 미만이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게 침체가 온다면 증시도 이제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헤지 조심하자, 헤지하자, 현금 좀 들고 있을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살짝 방향을 틀었습니다. 이제 금리가 또 올라가니까 좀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골드만삭스 주장대로 침체가 없다면 이대로 우상향 가능한데, 침체가 온다면 확률은 낮지만 그렇다면 이십 퍼센트 정도 빠져서 현재보다 낮은 에스앤피 오백 삼천사백, 지금 한 사천삼백 정도 되니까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진 게 이 침체를 반영한 가격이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이거는 제가 여러 번 소개드린 적도 있는데 골드만삭스도 대세 상승장은 침체 이후에 나왔다. 그러니까 침체가 빨간 표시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침체 이후에 대세 상승장이 이어졌는데 지금 침체가 안 온다면 쭉 가는 거고, 침체가 혹시라도 중간에 빨간 선이 나온다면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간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진짜로 예측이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안 온다 온다도 맞추기 어렵고, 그 침체가 얼마나 셀지도 맞추기 어렵고, 그러니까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기술적으로는 사천삼백 정도 되는데 조금 조정은 온다고들 많이들 보고 있고, 왜냐면 과열이 좀 있었으니까. 그래서 사천이백, 올해 박스권이었던 사천이백을 지키고 올라가느냐, 사천이백 밑으로 다시 내려가느냐 가지고 건강한 조정인지 아니면 세게 좀 하락을 반영할지를 판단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천이백 이렇게 좀 지키고 올라가는 것 같아 그러면 어 이거 그냥 짧은 조정 마무리하고 올라가는구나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 뚫고 내려가기 시작하면 어 조금 우려가 커지나 본데, 뭐 침체나 하반기 좀 경제가 안 좋아질 걸 증시도 반영하기 시작하나 본데 정도로 분위기 판단 지표로 삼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한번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조금 쉬었다 갈 것 같긴 한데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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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횡보하다가 올라갈 수 있는 거고 모르니까 그거는 타이밍 재기보다는 역시 좋아하는 주식이나 시장 지수는 분할 매수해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될 것 같고, 또 찜찜한 소식을 조금만 더 말씀드리면 엔비디아 경영진이 지금 계속 팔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엔비디아 급등한 거는 다들 좀 동의하시는 부분이긴 하잖아요. 근데 경영진이 신나게 팔고 있습니다. 매주 너무 많아서 제가 소개를 할 수 없을 정도로 보니까 이번 주 들어서는 사백 불만 넘어가면 계속 파는 모습입니다. 지금 사백이십이 불인데 사백 불, 사백이십 불, 사백이십이 불, 사백삼십 불. 핵심 경영진들, 이사회 멤버 한 십 년 넘게 들고 있던 사람들도 계속 파니까 요게 이제 좀 이 엔비디아 주주분들한테도 조금은 찜찜한 소식이 될 수 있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단기 급등 과열 좀 시키려고 그러나 싶기도 합니다. 물론 제가 이 그림이 귀여워서 가져왔는데 누가 이렇게 그려놨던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엔비디아가 이제 여기 삽을 팔고 있는, 많이 들어보셨던 비유입니다. 골드러시 올 때 금 캐러 가는 것보다 금 캐는 삽을 파는 게 돈이 됐다고 하잖아요. 골드러시처럼 에이아이 러시에 여기 엔비디아 뒤에 삽 <laughs> 있고 에이아이 캐러 가는 기업들한테 삽 팔았다는 내용인데 귀엽더라고. 아는 내용이지만 그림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실제로도 지금 중국에서 엔비디아의 이 에이아이 반도체가 암시장에서 두 배 판매될 정도로 뭐 워낙 독보적인 기술력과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걱정할 건 없는데, 제가 봐도 단기 과열 정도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정 오면 산다고 기다리시는 분들 너무 많기 때문에 엔비디아는 걱정은 없을 것 같고, 에이아이 러시 시대 뒤에서 웃는 엔비디아인 건 명확한 것 같고요. 또 찜찜한 소식 하나가, 아, 지난주까지 소개해드렸던 오라클이라고 제가 급등했습니다 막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오라클 창업자도 이 년 만에 첫 매도를 합니다. 아, 이 세계 삼, 사 위 부자까지 올라갔다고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아, 이 년 만에 이렇게 돈 많은 부자도 또 매도를 해서 차익 실현하는군요. <laughs> 그래서 평균 백이십이 불, 거의 꼭지 수준에 딱 팔고 매도를 좀 쳤습니다. 그래서 지금 백십팔 불인데 이렇게 백이십이 불. 그러니까 자꾸 이제 기술주 내부자들이 좀 파니까 조금 투자하시는 분들도 찜찜한 거죠. 아, 왜 자꾸 팔지? 내부자들이 좀 팔면은 조금 찜찜하긴 하겠죠. 그래서 단기 고점 인식 가능성도 좀 있겠습니다. 이런 소식들이 좀 들려오는 거는 과열을 좀 시키는 소식 같고, 그래서 내부자 지표를 보더라도 이게 올라갈수록 내부자가 많이 판다는 소식입니다. 이렇게 많이 올라가고 있죠.
보통 요 그래프가 내려가야 좋은 건데 많이 팔고 있긴 합니다. 아무래도 증시가 워낙 최근에 급등한 주식들도 많기 때문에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 분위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좀 아쉽다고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개인들은 역대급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부정적인 지표라고 봐야 될지 이게 애매하긴 한데 테슬라, 애플, 엔비디아 세 종목을 싹쓸이 중이라고 합니다. 특히 그래서 주간으로는 개인 투자자 개별 종목이 매수 금액은 역대급이다라고 제이피모건이 또 보고서를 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또 단기 과열인가? 뭐 이렇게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이런 지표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도 조금 숨 고르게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많이 급등하긴 했죠. 그래서 조금 과열을 시켰다가도 이상할 건 없을 것 같은데, 아 물론 저도 주주라서 안 빠지고 가면 좋긴 한데 이게 일직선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식혔다 갈 수도 있긴 한데 많이 안 빠졌으면 하는 바람은 저는 있어요. <laughs> 그래서 올해만 백 퍼센트 넘게 오른 테슬라도 조금 쉬었다 갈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죽하면 지금 여기 보시면 제목에도 테슬라 거품 좀 빠져라 하면서 아주 테슬라의 하락 베팅한 금액은 뭐 역대급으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계속 늘어난대요. 작년 일 년의 최고치로 천삼백조에 육박할 정도로. 참 이런 거 보면 또 하락 베팅이 많으면 또 더 올라가기도 하는데 이게 참 헷갈립니다. 어떻게 보면 또 올라갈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또 쉬었다 갈 것 같기도 하고, 모두가 조정이 온다 그러면 또 계속 가기도 하고 이러니까. <laughs> 그래서 타이밍 맞추긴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이번 주 이슈는 역시 칠월 달에 테슬라가 기다리던 슈퍼컴퓨터, 자체 슈퍼컴퓨터도 생산한다 그러고, 또 하반기에 사이버 트럭도 나온다 그러고, 충전 표준도 또 계속해서 장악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이런 것들이 호재로 나오긴 했는데, 거기다가 제일 이번에 테슬라 주주분들한테 힘 실어준 건 요겁니다. 요분이 그 테슬라의 초기 투자자이자 이제 억만장자, 돈 엄청 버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자산운용도 하시는 분인데 론 바론이라 그래서 이분이 이천십사 년부터인가 테슬라를 사가지고 지금 추정 수익률이 열 배인데, 아, 기관 자금으로도 많이 버셨고 개인으로도 엄청 투자해가지고 억만장자인데 더 억만장자가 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지금 테슬라 가격이 이백 한 오륙십 불 중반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백사십 불에서 오십 불인데 요게 두 배 간다. 그리고 삼십 년까지 천오백 불 간다 이러면서 엄청 구체적이고 긍정적인 목표 주가 제시하면서 주주분들이 많이 요걸 공유를 하시더라고요. 역시 존버하면서 참아야 된다, 팔지 말고 버텨야 된다 그런 얘기하면서 전기차랑 자율주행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지난 오십 년의 성장보다 앞으로 오십 년의 기술의 성장이 더 빠를 거다라고도 힘을 실어줬습니다. 그래서 좀 이런 것들도 한번 분위기 참고하시라고 가져왔고, 아, 이번에도 포드, 지엠 이어서 테슬라 충전 표준의 리비안도 동참하면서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이 테슬라 충전 표준에 계속 합류하는 기업들이 뭐 매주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그림도 재밌어서 가져왔는데 테슬라 충전 표준 들고 다음 또 어떤 기업들을 합류시킬지 무슨 내 팀이 되어라라면서 멤버 모집하러 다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전기 픽업 트럭 리비안도 들어왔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완성차 또 대기업들도 줄줄이 들어올란지 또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테슬라 슈퍼컴퓨터 도조라고 합니다. 이거 드디어 칠월부터 생산 들어가는데요.
요게 이제 왜 기대받냐면 요게 자체 반도체도 활용하고 요 슈퍼컴퓨터가 돌아가면서 자율주행 가속도가 또 기대되기 때문에 테슬라도 자체적으로 공개했습니다. 지금 생산 들어가서 슈퍼컴퓨터 세계 오 위까지 올라갈 거고 막 엄청나게 기술 늘어나면서 자율주행에도 힘을 싣겠다 하니까 요즘 에이아이 자율주행 테마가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힘을 받는 모습인데 단기 과열은 조금 유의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근데 중장기적으로는 너무 뭐 유망한 기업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럴 것 같고 역시 아마존도 뒤늦게 에이아이에 투자하겠다 그러면서 마소 구글에 이어서 뒤늦게 조금 힘을 받는 모습인데 증시가 이렇게 세지 않아가지고 크게는 못 올랐습니다. 뭐 일, 이 퍼센트 정도 오르고 마감을 하긴 했는데 뒤늦게 에이아이 테마에 탑승 시도 중입니다. 그래서 아마존 씨이오도 지금 십 킬로미터 달리기인데 겨우 세 걸음 앞서간 경쟁자일 뿐이다. 마소랑 구글 우리가 따라가면 금방 따라잡는다면서 되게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생성형 에이아이, 요즘 핫한 에이아이에 일억 달러 정도 투자하겠다고 투자를 밝히니까 조금 긍정적으로 증시에서 반응을 했고, 그리고 칠월 십일일, 십이일 날 아마존 프라임데이 있습니다. 대규모 할인 행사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전까지 보통 기대감에 상승하는 경우도 있는데 물론 증시 전체가 좀 조정을 받으면은 이런 것들은 의미가 없을 수도 있긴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덜 오른 아마존에 조금 호재가 좀 나온 모습이었고요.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역시 개별 이슈들을 소개해드리긴 했는데 증시 좀 쉬어갈 수 있기 때문에 고유의하시고 역시 타이밍보다는 분할 매수, 좋아하는 주식이나 시장 지수를 분할 매수하는 게 가장 마음 편한 방법 같아요. 제가 봐도 이거 조금 더 싸게 사야지 했다가 갑자기 올라가면 그것도 또 후회되거든요, 진짜로. 그래서 물론 또 끝없이 내가 샀는데 떨어지면 그것도 열받는데 내가 안 사고 기다렸는데 다시 올라가면 그것도 열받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답은 없는데 어, 좀 증시가 단기 과열된 부분은 좀 부담스럽지만 믿음이 있는 우량주 혹은 시장 지수는 과열시킬 때, 좀 조정이 올 때 분할 매수하는 게 역시 마음 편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만약에 분할 매수 기준이 좀 모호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만든 여기 왼쪽에 낙폭 기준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써놓은 것처럼 예를 들어서 나스닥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일 때 한 번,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일 때 한 번, 뭐 이십 퍼센트일 때 한 번, 이런 식으로 빠질 때마다 분할 매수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기계적으로 하는 거죠. 또 증시가 빠질 때는 막 더 빠질 것 같고 오를 땐 더 오를 것 같으니까 타이밍 재는 것보다는 이렇게 기계적으로 대응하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분할 매수할 때 꼭 큰 투자금 없더라도 최소 천 원 이상만 있으면 이 소수점 투자 기능 활용해서 분할 매수 가능하시거든요. 이 소수점 투자를 활용하면은 영 점 일 주 단위로 금액으로는 최소 천 원 이상부터면 매수가 되니까 나는 소액으로라도 분할 매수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기능 적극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해외 주식할 때 필요한 다양한 서비스들 같은 경우는 이런 대형 증권사에서 많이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표는 카페에 올려두겠습니다. 그래서 돌아오는 주에는 큰 이슈보다는 마이크론이라는 미국 반도체 기업과 어, 미국의 대표 소비 지표인 나이키가 실적을 발표하고, 그리고 칠월 달부터 또 실적 시즌이 돌아옵니다. 그래서 칠월 달에 마침 금리 회의 에프오엠씨도 있기 때문에 유월 말까지는 관망세에 가지 않을까요? 조금 그냥 지켜보지 않을까요? 지금 추가로 막 호재가 더 튀어나오기는 힘들 것 같고 조금 뭐 그냥 지켜보던가 개별 종목 장세가 이어지던가 조금 증시 전반적으로는 힘이 소진되는 느낌이긴 합니다. rebalancing 매물도 좀 나오고 있고 차익 실현 매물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서 말씀드린 연준 은행 스트레스 테스트 결과 이런 것들이 다음 주 주목받고, 데이터 보겠다고 했으니까 물가, 물가 이제 내려오는 건 알고 있지만 많이 내려와줘야 이제 긴축도 종료되면서 빨리 끝날 텐데요. 그래서 그런 이슈로 금요일 물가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돌아오는 주에도 연준 의장 발언은 또 있고 연준 위원들 발언도 줄줄이 대기돼 있어서 그걸 또 핑계 삼아서 조정이 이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캘린더 같이 참고하시면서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투자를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